안녕하세요. 강원문화티비를 통해 인사드리는 김미소입니다. 오늘부터 일 박 이 일 동안 여러분께 강원도 춘천과 홍천에서 다양한 문화예술과 함께 떠날 수 있는 여행을 소개해드리고자 이곳 춘천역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전 뭘 하면 될까요?
일단 고프로부터 받으실게요.
제가 찍어요? 제가 찍는 건 잘 못하는데.
미소님, 지금 방문 예정이 이상원 미술원에 대해서 공부 좀 하셨나요?
그럼요, 당연하죠. 오늘 저희가 방문할 이상원 미술관은 강원도 춘천의 자연 속에 문화예술이 섞여 휴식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인데요. 뭐 춘천에는 햇빛초원 목장, 청평사, 남이섬 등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명소가 존재하는데 조금 더 특별하고 이색적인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방문할 이상원 미술관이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완벽하게 준비해 오셨네요.
저니까요. 와, 어느새 이상원 미술관에 도착했습니다. 입구를 따라 들어가면 차례대로 레스토랑, 그리고 숙박시설인 뮤지엄 스테이, 공방이 보입니다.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이상원 미술관이 보이네요. 춘천역에서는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와, 근데 마치 영화 속에 나오는 건물들처럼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지어져 있어요. 어, 너무 예뻐요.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건물들이 바로 뮤지엄 스테이입니다. 이곳이 정말 매력적인 건 뭐 레스토랑, 공방 체험, 미술관이 모두 가까이 있다는 점이에요. 단순히 숙박이 아니라 강원도의 자연 속에서 다양한 문화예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낼 방인 포레스트 비방으로 이동하셔서 저랑 자세히 다시 살펴보실까요? 와, 정말 뮤지엄 스테이 말에 맞게 들어오자마자 이상원 화백의 전집이 있네요. 이 미술 작품을 인테리어에 그치는 게 아니라 방문객들과 예술을 밀접하게 하려는 노력이 느껴져요. 와, 이 통창 보세요. 이 넓은 통창으로 강원도의 멋진 자연을 이 방 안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겠네요. 이 문화예술도 또 자연 속 산림욕도 무엇 하나 빠짐없이 준비된 뮤지엄 스테이. 완벽한데요? 네, 저는 지금 미술관으로 이동 중인데요. 와, 이 자연을 거니는 느낌이 너무 좋네요. 보시다시피 이상원 미술관은 자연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술을 감상하고 또 미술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고자 노력을 한다고 하네요. 빨리 가볼까요? 네, 저는 지금 미술관에 도착했는데요. 와, 근데 규모가 인사동에 있는 전시관보다 훨씬 큰 것 같은데요? 그리고 특이한 게 이 미술관 외관이 독특하게 원형 모양의 유리로 되어 있어서 자연이랑 예술을 동시에 감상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같이 들어가 볼까요? 우와, 실제로 들어오니까 더 굉장한데요? 이 일 층 로비가 사 층까지 뚫려 있어서 이 자연 속의 개방감이랑 미술관의 웅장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관람을 하면 되지? 혹시 관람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현재 미술관에서는 세 가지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사 층에는 이상원 화백님의 상설전, 그리고 삼 층에는 이상원 화백님의 가장 최근의 작품인 신작전, 그리고 이 층에는 이상원 화백님 이외에 세 분의 그룹전이 기획되어서 전시되고 있어요. 전시 동선은 사 층부터 엘리베이터 이용하셔서 계단을 통해서 내려오시면서 보시는 게 가장 편하실 거예요.
아, 그렇군요. 친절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그러면 사 층으로 이동해 볼까요? 네, 저는 지금 사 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사 층과 삼 층에서는 이상원 화백의 작품들로 전시가 진행 중인데요. 이상원 화백에 대해 잠시 말씀드리자면 천구백삼십오 년 출생 강원도 춘천 출신이시고요. 삼십 대 후반의 늦은 나이에 독학으로 화가의 길을 걸으셨고 초기에는 순수미술로 시작하셔서 이후에는 안중근 의사 영정, 또 외국 국가 원수급 인사들의 초상화를 그리시면서 상업 초상화가로 이름을 알리셨다고 해요. 이상원 화백의 대표작으로는 시간과 공간, 마대의 얼굴, 해변의 풍경 등이 있는데요. 보통 일상생활에서 영감을 찾아 작품을 그리시는데 산업, 자본화된 화려함 뒤에 삶의 진실을 밝히신다고 하네요. 그리고 소외된 자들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셨다고 합니다. 이 층은 현재 활동 중인 한국 시각 예술가들을 초대하여 대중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한 전시관이라고 합니다. 현재 초청된 강지만, 윤기원, 이재열 세 분은 강원도 문막 지역을 기반으로 회화 작업을 하는 작가분들이고 동시대인들이 공감할 수 있게 생활에서 나오는 소재를 이용하여 작품을 제작하신다고 합니다.
미소님, 미술관 어떠셨나요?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상원 화백의 작품뿐만 아니라 멋진 화가분들의 작품을 이렇게 강원도 대자연 속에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요. 강원도 프로 여행러들이나 강원도는 많이 왔는데 이상원 미술관을 안 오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려요. 자, 그럼 이제 공방으로 가나요? 여기? 여기? 맞나? 네, 오늘 저는 금속공방 체험을 해볼 건데요. 오늘 저의 체험을 도와주실 선생님을 모셔볼게요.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프로그램 소개 부탁드릴게요.
금속공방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주명이라고 하고요. 오늘 체험하실 거는 은판에다가 본인 원하는 추억들 담아서 음각 한 다음에 목걸이 만드는 체험을 직접 하실 거예요.
너무 좋아요. 추억을 가져가는 기념품이네요. 바로 만들러 가볼까요? 이제 처음에 뭘 하면 되는 건가요? 이게 뭔가요?
여기 앞에 있는 금속은 스탬핑하는 거 연습할 수 있는 연습판이거든요.
음.
여기다가 먼저 내가 찍고 싶은 도장들을 앞에서 골라주시면 돼요.
저는 큰 게 좋아요. 그럼 이렇게 하고 일단 찍으면 되나요?
그렇죠. 한번 찍어보시면 돼요. 글자 찍혀 있는 걸 확인을 해보시면은
와, 아, 이게 힘이 엄청 필요하네요.
요 정도 찍힌 정도면은 다듬으면 글자가 지워질 수 있어요.
아, 진짜 연습이 필요하네요, 이게. 오! 저 예쁜 것 같아요. 제 이름이 미소거든요. 아, 저 그러면 이제 갑니다.
음.
오. 와, 이렇게 제 각인이 박힌 멋진 하나뿐인 펜던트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다 완성된 펜던트를 체인이랑 결합을 해서 목걸이가 완성이 될 거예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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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만의 각인이 새겨진 하나뿐인 목걸이입니다. 한번 착용해 볼게요. 짠! 어떤가요? 어울리나요?
되게 잘 어울리세요.
어, 너무 예뻐요. 저 너무 좋아요. 저는 가끔 여행을 가서 기념품을 사 모으긴 하는데 이건 정말 하나뿐인 제가 직접 만든 기념품이잖아요. 더 특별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상원 미술관은 방문객들에게 자연 속의 전시 관람뿐만 아니라 직접적인 예술 경험까지 가능했다는 점이 이번 강원도 여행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네요. 이제 전시도 받고 뭐 공방도 했으니 배 채우러 가면 안 돼요? 레스토랑으로 가보실까요? 헉! 엄청 가까운데? 와, 저 벌써 다 왔어요. 이거 진짜 일 분도 안 걸리는데요? 도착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뮤지엄 스테이 소개해드릴 직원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어디로 앉으면 될까요?
아, 자리 안내해드릴게요.
네. 아, 기대돼요. 헉, 메뉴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 뮤지엄 스테이의 레스토랑의 운영에 대해서 설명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는 조식이랑 석식이 있는데요. 조식 같은 경우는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운영이 되시고요. 석식은 다섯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제 입에 너무 잘 맞네요. 음. 우와, 피자당. 음.
예수님, 드시지만 마시고 말 좀 해주세요.
아, 맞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살짝 이성이 나가서 정신을 잃었어요. 네, 일단 음식은 너무 훌륭하고요. 요새 요식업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가 바로 감성이잖아요. 이 통창유리와 그 뒤에 보이는 웅장한 숲, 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은은한 조명에서 나오는 이 감성이 서울의 어느 맛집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훌륭합니다. 그리고 일단 저는 너무 맛있어서 만족스러워요. 최고예요. 이제 먹어도 돼요?
네, 오늘 강원도 춘천에서 문화예술과 함께한 여행 어떠셨나요?
저 진짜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 사실 강원도 여행하면은 뭐 동해나 남이섬, 홍천 등과 같이 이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지역들을 보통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이상원 미술관에서 다양한 문화예술 체험을 하는 여행은 저도 처음이었어가지고 너무 특별하고 좋았습니다. 특히 뭐 공방체험, 레스토랑, 미술관, 스테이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짐없이 방문객들을 위한 준비가 완벽해서 뭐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 컨텐츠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오늘 저와 같이 문화예술이 녹여진 특별한 강원도 여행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내일 홍천 가려면 일찍 자야겠는데 괜찮으시죠?
어, 홍천? 홍천 가깝지 않아요?
가깝긴 한데 내일 저희가 양조장에서 할 게 많습니다.
양조장? 우리 혹시 술 먹어요?